실질적으로 PDF는 그동안 편집이 어려웠는데요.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서 PDF를 읽고 또는 편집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실질적으로 업무에도 적용해보니 너무 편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업무 자료라든지 계약서, 교육 자료 등 실질적으로 PDF를 읽고 수정할 일이 많았는데요. 하지만 이 PDF들은 그동안 수정하기가 매우 어려워서 고민이었거든요. 저 같은 고민을 해보신 분들께 경제적인 가격에서 PDF를 읽고 또는 편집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UPDF라는 프로그램인데요. 이 프로그램의 장점은 똑똑하고 편합니다. 함께 보시죠. 저는 오늘 맥북인 제 환경에서 보여드릴 테지만 구독 하나의 계정으로 윈도우와 맥, 안드로이드, iOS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UPDF를 설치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프로그램을 바로 만날 수 있는데, 최근에 제가 사용했던 문서들을 확인할 수 있고 별표 표시가 된 문서들을 따로 볼 수 있고요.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는 문서를 볼 수가 있고, PDF 도구를 선택하게 되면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도구들을 다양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. 우선 이 영상에는 UPDF 클라우드 기능과 PDF 암호화 및 공유 기능을 우선적으로 다뤄보고 이후에 전체적인 UPDF 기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. UPDF 자체에 클라우드 기능이 있어요. 제가 맥북으로 편집한 PDF 파일을 클라우드에 업로드하면 휴대폰으로 볼 수 있고 회사 사무실에 있는 윈도우 컴퓨터로도 바로 연동이 돼서 작업할 수 있어요. 굳이 유에스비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되죠. 방법은 쉬워요. 로그인을 하시고 작업한 PDF를 클라우드 업로드를 통해 업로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파일도 분류할 수 있고요. 편합니다. 그리고 이 클라우드 문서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여 공동작업 수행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계약서와 같은 PDF 자료들을 만들다 보면 보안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보통 이런 PDF 파일들을 그동안 주고받을 때 보안에 대한 설정이 어려워서 고민이 많았거든요. 하지만 UPDF에서 보안 설정은 매우 쉽게 되어 있어요. PDF로 들어가서 우측 상단에 내보내기가 있는데 여기서 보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이 암호를 사용해서 보호라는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암호 옵션이 있는데요. 문서를 열 때 요구하는 암호, 해당 문서에 대한 권한을 얻기 위한 암호, 그리고 암호화 레벨을 통해 어느 정도 암호 보안을 설정할지 등 암호에 대한 디테일을 챙겼어요. 그 밖에 주석이나 워터마크를 통해 사소한 보안 디테일까지 쉽게 챙길 수 있는 점이 좋았어요. 인터페이스도 쉽게 되어 있어서 처음 보는 사람들도 설명서 없이 충분히 접근하기 용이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PDF 파일들을 정말 쉽게 공유할 수 있는데요. 파일을 주고받는 것뿐만 아니라 링크로 만들어 링크로 공유할 수 있고 큐알코드와 메일로도 보낼 수 있는데요. 해당 공유 링크에서도 잠금을 설정하거나 만료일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.
다음으로는 PDF 양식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PDF 편집 기능에 대해 다뤄볼게요. 이렇게 PDF 문서들을 볼 때 이렇게 문서를 보다 보면 이렇게 문서를 강조하고 싶을 때가 있죠. 이런 식으로 강조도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취소선을 긋거나 밑줄을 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 선들을 그릴 수도 있어서 이렇게 구부러진 곡선도 사용할 수 있고 텍스트를 이렇게 주석을 남, 남기실 수 있는데요. 설명선을 넣으실 수도 있고 연필로 뭐 이런 식으로 체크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작업한 내용들을 다시 지울 수 있고요. 기존 PDF에 직사각형 모양을 넣을 수도 있고 가리개 도구를 사용할 수 있고 파일을 첨부할 수도 있고 스티커도 적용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스탬프를 적용할 수도 있고 서명도 하실 수 있습니다. UPDF를 사용하시면 PDF를 읽을 때 이렇게 다양한 작업들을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기존 PDF 위에 작업을 한 문서인데요. 인터페이스들이 쉽게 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PDF를 편집도 하는 것도 가능한데요. 원래 PDF 편집이 정말 쉽지 않잖아요. 근데 UPDF를 이용하시면 아주 쉽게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추가한다던가 하는 작업들을 하면서 PDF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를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미지를 바꾸겠다고 하면은 제가 저장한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기존 PDF 파일 안에 새로운 텍스트를 넣고 수정하고 링크까지 넣는 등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페이지 도구에 들어가서 워터마크를 넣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PDF에 그럴 때 워터마크를 추가하게 되면 여기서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고 또는 텍스트로 워터마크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배경을 추가하는 것도 가능한데요. 배경도 색상이나 이미지 등을 추가할 수가 있고요. 머릿말과 꼬릿말도 자유롭게 입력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양식 만들기에 들어가게 되면 다양한 양식들을 여러분들이 PDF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날짜 필드를 만들 수 있고 단추도 만들 수 있고요. 뭐 라디오 단추라는 것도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. 하나씩 눌러보시면 이렇게 다 라디오 단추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수가 있고, 드롭다운 메뉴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에 보면 드롭다운의 속성도 변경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스타일이나 동작, 그리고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없는 다양한 작업도 UPDF를 이용하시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페이지 구성으로 가게 되면 페이지 구성을 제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잖아요. 여기서 바로 페이지를 그냥 삭제하는 것도 가능하고요. 순서도 바꿀 수 있고, 삽입하는 것도 가능하고 추출하시는 것도 있고 분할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작업한 PDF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있는 이 메뉴들을 이용해서 보낼 수가 있는데요. 오씨알 같은 경우 여러분들의 이미지 전용으로 된 PDF 자주 보시잖아요. 그래서 이 이미지 전용의 PDF로 만드실 수 있고 검색이 가능한 PDF도 만드실 수 있는 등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점이 좋았어요. 그리고 오씨알 기능을 이용해서 스캔한 PDF를 일반적인 PDF로 만드시는 것도 가능합니다. 오씨알 문서를 PDF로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진짜 다른 PDF 편집 프로그램들과 다른 유피디에프만의 장점을 소개할 건데요. 똑똑한 기능을 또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.
여기 위쪽에 보면.
UPDF AI라는 게 있는데, 자, 시작하기를 누르면 업로드가 진행됩니다. 업로드를 하게 되면 PDF를 요약도 해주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AI를 사용하는 것처럼 이렇게 요약을 해준 걸 볼 수 있습니다. 쭉 해서 요약된 걸 볼 수 있고 여기서 자신이 관심 있는 내용을 바로 추출해서 볼 수 있습니다. 번역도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인드맵도 그리실 수 있습니다. 이런 기능을 UPDF AI를 통해서 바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PDF를 아주 쉽고 주석도 달고 강조도 할 수 있고 편집도 할 수 있고 다양한 툴을 사용할 수 있는 UPDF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런 UPDF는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어도비 아크로뱃의 육분의 일 정도의 경제적인 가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삼백육십오 일 고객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. 삼십 일 환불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더보기 링크를 이용하시면 UPDF Pro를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이용해서 직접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